이거, 이거를 딱 메모를 해놔. 쟁점의 도출. 이 쟁점의 도출, 쟁점을, 어, 쟁점이 뭐다? 이거 이제 논리적인 맥락을 써야 되잖아. 그럼 논점의 정리를 쓸 때 쟁점의 도출을 연습을 한 다음에 이 논점의 정리에다가 쓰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법리의 적용. 우리 보상법규니까 법리를 다 적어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간편행정법도 있고, 그 다음에 삼법도 있고, 이걸 쓰려면은 이제 전제, 전제로 써야 될, 그쵸? 예를 들면 하자승계 같은 거 쓰려고 그러면은 전제로 써야 될 그 각 관련 행정정의 법적 성질 같은 거 있잖아. 전제로 씀. 그쵸? 법리의 적용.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어, 판례의 태도. 사실 여기서 승부가 많이 갈려. 정확하게 기술해야 돼. 정확하게 기술. 그 다음에 사안의 포섭. 그래서 요거를 정밀하게 사실관계, 이제 설문의 사실관계지. 설문의 사실관계 묶어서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삼. 사실 그 법규 시험에 어? 어, 보상법규 고득점 비기라고 하면은 사실 요 네 가지 법리인데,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서브 노트 같은 걸로 외우는 게 이거잖아. 그치? 법규 서브, 법규 서브, 뭐, 그 다음에 뭐 암기장, 그 다음에 뭐 필기 노트, 이런 게, 이런 게 이제 주로 여기 여러분들이 요거 외우는 거야. 그치? 요 법리, 요, 요 간편행정법, 삼법 뭐 이런 거 외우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스터디에서, 지에스 스터디에서 이 학습하는 게 이거잖아. 이거 판례. 요즘, 요즘 제가 그 주요 쟁점에 이제 판례 같은 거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의 이건 과제야. 이거는 이제 한석봉. 이건 한석봉 훈련. 이건 여러분들의 과제지. 그쵸? 여러분의 과제. 쓰기 훈련을 많이 해야 된단 말이야. 요거. 그죠? 그 다음에 요거를, 요거를 잘하면은 과락은 안 맞아. 이 쟁점, 그러니까 논점을 잘 잡으면, 그러니까 쟁점을 여러분이 빼먹지 않으면, 요거를 빼먹지만 않으면, 과락은 안 맞음. 그러니까 여기서 일, 뭐 이, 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지금 요거 일단 내용적인 요 숙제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지에스 학습을 통해서 이제 심도 있는, 심도 있는 그 판례 훈련, 그죠? 심도 있는 판례, 이제 이런 공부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어, 악력기 같은 거 열심히 하면서 한석봉 훈련, 이건 여러분들 과제, 그죠? 열심히 요거를 해야 되겠지? 요거를. 그래서 요거를 잘 포섭을 이렇게 정밀하게. 이게 그 승부가 갈리는 거는 여기입니다. 여기 판례 승부, 승부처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포섭 승부처, 이 두 가지 두 군데가 승부처야. 사실 여기 그 법리 적용해서 일반 그 간편 행정법이나 사법 쓰는 거는 별로 차이가 안 써요. 여러분들 그 공부를 해보거나 이렇게 하면 별로 차이가 없어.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 일 년 이상 이 년 공부하면은 못 쓰는 게 이상하지. 그쵸? 뭐 잔여지, 사실상 사도, 뭐 농업손실보상, 영업손실보상 일반 법리를 못 쓰는 거는 그건, 그건 이상하지. 그치? 공부 안 한 거니까 그러면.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딱 물어보면 판례를 정확하게 쓰는 거 하고 그다음에 사안에 포섭하는 거, 그죠? 그래서 사실은 요게 승부처는 여기하고 여기 두 가지가 승부처예요. 이거는 별로 차이가 없어. 왜냐면 일 년 이상 공부했으면은 이 내용을 못 쓴다는 거는 거의 그 거의 뭐 그, 거의 불가능하니까 못 쓰는 게 불가능하지. 여기다 이제 플러스 여기다가 이제 학설 같은 거 많이 여기까지 추가적으로 학설 같은 거 쓰는데, 예, 판례를 잘 쓰는 게 승부의 관건. 이거는 이제 출제위원들한테 다 물어봐도 승부가 여기하고 여기 승부가 어디냐 맨날 그죠. 제가 교수 출제위원이나 채점위원한테 물어보면 이거하고 이거다 주로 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기본 이론 쓰는 거는 법 이론 쓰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요거는 뭐 기본적으로 해야지. 안, 안 그러면 뭐 이게 공부 안 한 거니까. 그렇죠? 근데 요거는 이제 열심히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그러면은, 그렇죠? 기출문제, 종합문제 많이 풀어보고 스터디 많이 풀어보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해낼 수 있으니까. 여기 여기 그렇죠? 요게 저건 그렇고 찍어야지. 네, 안녕하세요. 자, 오, 오늘도 어, 쓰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팔 주차에서 어, 오늘 그 일 번 문제가 출제가 그 가장 그 출제 유력한 문제죠. 내년도 일 번 문제로 출제가 가장 유력한, 그렇죠? 어, 팔 주차 일 번 간접손실보상.
이 간접손실보상이 이제 출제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유가, 그쵸? 종전에 그 간접손실보상이 공익사업 시행지 받고 물리적, 기술적 손실, 기술적 손실해서 이게 이제 소음, 진동, 수고갈, 전파장애 뭐 이런 게 있었죠. 이런 게 결국은 이제 에, 이거를 이제 민사소송으로, 그쵸? 간접, 이거를 이제 간접 침해 형태로 해서 민사소송으로 다툰다. 이런 이제 법리였고, 그 다음에 사회적, 사회적 경제적 손실. 그래서 어업, 영업, 농업, 그렇죠? 요게 어, 간접 손실로 해가지고 간접 손실로 해서 행정소송으로 다툰다. 그렇죠? 이게 이제 종전의 법리였어요. 이게 법리였는데 어, 지금 오늘 일 번 문제에서 나온 이천십팔 도 이이칠, 이이칠 이 그, 어, 자업사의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에 자업사의 소음 진동으로 인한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에 자업사의, 그쵸? 자업사의 소음 진동으로 인한 소음 진동으로 인한 영업손실보상, 그쵸? 영업손실보상. 요거를 이제 그 손실보상하는 그런 패턴으로 해서 지금까지는 이제 이론적으로 지금 어 우리 그 간접손실보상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에 그 보상에 관해서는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유형적으로 구분을 했고 지금까지 이렇게 출제가 됐는데, 자, 이천십팔 도 이이칠 요 자업사의 소음 진동으로 인한 영업손실보상이 나옴으로 인해서, 자, 이것이 이제 하나의 법리로 이렇게, 어, 이렇게 묶어짐으로 인해서 어, 요게 이제 앞으로 어, 출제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쟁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번 문제는 이게 사실관계를 굉장히 그, 어, 조금, 예, 심플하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렸는데, 요 사실관계도 여러분 잘 기억을 해두시고, 그래서 이게 지금, 어, 한 십 점짜리 각각 한 각각 십 점 해가지고 사실은 뭐 한 사십 점 정도 분량이에요. 그렇죠? 이거를 이십 정도로 하면은 거의 미친 답안이지. 그렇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 굉장히 힘들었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런데 이거 한번 연습을, 한번 여러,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에, 극복을 또 해서, 아, 이 그 쟁점에 대해서, 이 판례의 쟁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걸 외우, 외우, 외우는 거죠. 쓰면서 외우, 외우고 이 사실관계를 여러분이 정확하게 숙지를 해서 외워두시면은 요거를 이제 만약에 이십 점, 이십 점, 이게 사십 점짜리 출제가 되더라도 상당히 여러분들이 문제를 잘 풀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별도로 오늘 논문, 에, 나눠드린 거랑 그 논문을 요약해가지고 제가 이십, 음, 이십, 그 육 페이지부터, 육 페이지부터 그 논문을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되실 때 한번, 에, 읽어보시면은, 에, 그 이십육 페이지부터 뒤에, 에, 삼십육 페이지까지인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정-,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쟁점을 한번, 아, 잘 읽어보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고, 일 번 문제 논문 그거 한번 제가 정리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문제에서 생활보상, 그렇죠? 이게 이제 생활보상에서 우리가 출제가 많이 되는 게, 그죠? 주거 이전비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출제가, 주거 이전비도 또 낼 겁니다, 제가. 그래서 생활보상에서 주로 이제 많이 출제되는 게, 어, 크게 보면은 이제 이주대책 하고요. 크게 보면 이제 이주대책, 그 다음에 어, 주거 이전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거 이전비. 그리고 이제 에, 추가적으로, 어, 추가적으로 최근에 또 논의 많이 되고 있는 게 생활대책, 그렇죠? 생활대책. 요게, 요게 이주대책하고 이제 요게 이제 주거, 이거 주거용이죠. 이거 두 가지는 이제 주거용, 그렇죠? 요거는 영업용, 그 다음에 상업용의 경우에 생활대책이라고 해서 별도로 이제 주고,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활보상의 법리는 어, 저게 이제, 어, 간첩실보상이 이제 칠십구 조 제이 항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칠십팔 조입니다. 칠십팔 조에서 칠십팔 조 제일 항, 그 다음에 제사 항을 강행규정으로 보고 있죠. 강행규정으로 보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소유자, 주거용 건축물 제공자, 소유자에 대한 법리죠. 법리고, 그 다음에 이 주거 이전비에 대한 그 칙, 이건 이제 법이고, 법. 어, 통신보상법 시행규칙 오십사 조 제이 항, 이 항에서 주거 이전비의 법리도 마찬가지 이것도 강행규정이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주로 이제 세입자에 관련된 내용이죠. 그래서 오십사 조 일 항은 왜 그 강행규정이 아닌가요? 하는 이유가, 어, 소유자는 이미 이주대책을 하면서 칠십팔 조 일 항 제사 항을 강행규정으로 보면서 반드시 이주대책 딱지를 주잖아요. 그렇죠? 딱지를 주기 때문에 사실상 주거이전비는 크게 뭐 실효성이 없는 소유자 입장에서 보면은, 그래서, 어, 세입자한테는 이게 전부고 소유자는 이미 이주대책 딱지를 받게 되는, 그렇죠? 수분양권을 받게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강행규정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주거이전비 책 오십사 조 이 항 요 강행규정. 근데 이걸 왜 강행규정으로 판시를 했을까? 이게 여러분 궁금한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재산권 보상은 재산권 보상은 반드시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쵸? 근데 이 생활보상은 생활보상은 그 헌법재판소라든지 에, 대법원에서도 어, 이게 그 국가의 적극적이고 어, 정책적인 배려다, 이렇게 이제 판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그런 컨셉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법률상 지위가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이 있다 보니까 어, 이거를 어, 생활보상이 이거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국가의 적극적이고 정책적 배려다 그러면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굉장히 불안정한 법적 지위를 갖고 있으니까 대법원에서는 에, 주거용 건축물 제공자 이런 사람들한테는 에, 이주대책 반드시 실시하도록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주거 이전비 관련돼서도 마찬가지 그 요건을 충족하는 세입자한테는 반드시 이걸 주도록 하는, 그래서 이렇게 강행규정으로 어, 판시를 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강행규정에 따르면은 요게 우리 행정법 총론에 보면은 어, 개인적 공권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강행규정하고 플러스 사익보호성, 그렇죠?
어, 사익보호, 이게 이제, 어, 주거용 건축물 제공자, 그 다음에 세입자 모두, 어, 사익보호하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강행규정이고, 그 다음에 사익보호면 개인적 공권, 그쵸? 개인적 공권이 인정된다. 요게 행정소송 파트에서는 원고적격이 인정된다. 그쵸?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다. 요런 컨셉으로 해가지고, 어, 이 그 법상 요건을 충족한 사람들은 이게 다툴 수 있도록 하는 요런, 요런 컨셉으로 이제 이렇게 진행이 제-, 되고 있고, 그래서 요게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쵸? 이거에 대한 권리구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요게 이제 시험에 이제 많이 나오는 거고, 오늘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하나 규명하는데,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요 이주대책 관련돼서, 이주대책 관련돼서 일 차 결정과 그 다음에 요거를, 요거를 다시 보완을 해서 이 차 신청을 했는데, 어, 이 차, 이 차 신청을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어, 이, 이거에 대해서 각하를 했어요. 그쵸? 어, 하급심 어, 내용 그 보면은, 에, 각하를 해가지고, 그쵸? 이게 행정청에서 각하를 했는데 이 차 결정도 마찬가지 이거 처분이다라고 하는 요 판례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우리 변호사 시험하고 그 행정고시에서 출제가 됐어요. 출제가 돼서, 어, 요 부분도 한번 여러분 뒤에 이것도 제가 정리된 자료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까지, 요거 최근 나온 요 판례까지 여러분들 잘 기억을, 이주대책은 요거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생활대책이라 그래가지고, 어, 요거는 영업용, 영업용, 상업용의 경우에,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이주대책, 주거이전비 이거는 주거용 건축물 제공자한테 주는 거고, 이 생활대책은 영업용, 상업용, 어, 이런 사람들한테, 그쵸? 이게 이제 법률에 있지는 않습니다. 법률에 있지는 않고 칙 플러스 이 판례로서만 인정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엘에이치 내부 처리 지침이나 사업시행자의 내부 그, 어, 처리 지침, 즉 행정규칙으로, 행정규칙으로, 행정규칙 내지는, 어, 지침으로, 그쵸? 지침으로 이렇게 규율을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 권리구제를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어, 칙이랑 그다음에 판례 또는 그, 그 사업시행자의 내부 지침에 의해서 생활대책이 행해지고 있는데, 만약에 생활대책 대상자 선정 신청을 했, 했고 이를 거부하거나 또는 반려했을 때, 그러면 제외했을 때 이에 대한 권리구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 최근에 나온 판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제 가능성은 간접손실보상이 훨씬 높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출제 가능성은 좀 더 이 판례가 많은 게, 어, 요 이 순위로, 이 순위로 여기, 어, 주거이전비, 삼 순위로, 어, 이주대책, 사 순위로 생활대책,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출제 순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도 순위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내년도 만약에 출제된다 그러면 제 생각에 내가, 제가 만약에 출제원이다. 저는 그러면 이 일 번이나 이 번으로 간접 손실 보상을 내겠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여기 사실관계가 불, 어, 명확하고 그 다음에, 어, 이와 관련된, 어, 쟁점별 판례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숙지해서 답안지를 잘 쓰는 사람한테 고득점을 주면 되기 때문에 채점이 굉장히 용이하고 명확하기 때문에 출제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어, 호감이 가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그 목차는 어차피 그 쟁점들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는 거니까 내용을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삼 페이지 보시면은 자, 어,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육십사 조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에 해당하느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간접손실보상 개념을 이제 여러분들이 적시를 해줘야 되겠죠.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에 재산권에 가해진 에, 손실 중에서 공익사업을 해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손실인데, 대표적으로 여기서 어, 요 구분이 지금까지는 여기 있었던 것처럼, 그쵸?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의 보상에 대해서 지금까지 에, 물리적 기술손실, 사회적 경제적 손실이었지만 요것을 이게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에 보상에 대해서 이렇게 물리적 기술 손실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 경제적 손실로 구분했다가 요 판례가 나오면서 이걸 하나로 묶어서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에 에, 이거를 하나로 이제 묶게 되는 요 판례를 통해서 하나로 묶게 되는 그런 에, 효과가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 나머지 건 읽어보시면 되겠고, 간접손실보상의 요건을 보면, 자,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에면서, 그쵸? 손실 발생의 판례가 예견 가능성과 손실 범위의 특정성, 이게 있어야 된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이미 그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이라는 거는 이미 그 사업의 구역 여기 정해진 상태인데 그 밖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익사업 시행지구 바뀌면서 바뀌면서 플러스 손실 발생의 예견 가능성이 있어야겠죠. 예견 가능성이 있어야 되고 그 범위도 범위도 두 번째로 특정돼 있어야 된다. 범위도 특정돼 있어야 되고 어, 예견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공익사업 시행지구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손실보상의 법리이기 때문에 특별한 희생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 형식설, 실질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는데 형식설, 실질설 에, 모두 이렇게 고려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보상 규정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칠십구 조 제이 항에서 보상 규정을 규율하면서 어, 국토교통부령의 그 내용을 정하고 있죠. 그래서 시행규칙 오십구 조부터 육십오 조까지 두 문자 따서 외우셔야겠죠. 이게 이제 요 내용을 물어본 시험은 없었어요. 요게 시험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 이, 이 유형 내용을 물어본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대건, 소작, 어, 영농 요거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요 유형을 물어볼 수도 있어요. 칙 제오십구 조부터 오십구 조부터 육십오 조까지 대건, 소작, 어영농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칠십구 조 제이 항을 한번 보면은요, 아, 공익사업이 시행되는 사 페이지에서 시행되는 지역 밖에 있는 토지 등이 공익사업 시행으로 인하여 본래 기능을 다할 수 없게 되는 경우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손실보상해야 된다 하면서 어, 육십, 오십구 조부터 육십오 조까지 대건소작 어영노 이렇게 규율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시행규칙 제육십사 조가 이제 득점 포인트가 됐습니다. 예, 육십사 조. 예, 육십사 조 제일 항에서 제이 호에 보면은